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이렇게 이 원래 할로윈 액괴를 원래 이 할로윈 액괴를 원래 이 할, 할로윈 액괴를 어, 이렇게 제조시킨 거예요. 이게 좀 똑똑 끊어지기는 해요. 그래서 좀 안정적이에요. 그래서 로션이랑 그걸 다 넣었어요. 잠시만요. 음, 아니에요. 제가 책상을 원래 하얀 색깔이었는데 책상을 바꿔서 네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화면이라도 돌아와줬으면 정말로 너무 좋겠네요. 근데 이게 어, 어떻게 끊어지는지 보실게요. 이렇게 팍 끊어져요. 뭔가 젤게, 젤기 같은데 이렇게 너무 탱탱해요. 탱탱해서 우리가 거실에서 흔히 보는 그런 액괴처럼 보인답니다. 근데 제가 이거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막 너무 많이 녹여가지고 막 어떻게 소다물 엄청 붓고 막 그러다가 이렇게 됐네요. 뭔가 이런 것도 뭔가 좋아하시는 분 있다면 어, 막 이렇게 어떠, 어떻게 제조해보시면 이렇게 막 이상하게 막 제조를 하시면은 이렇게 돼요. 그리고 소다물을 찬물에다가 했거든요. 근데 소다, 소다를 원래 물로, 물에다가 녹이려고 했는데 그 찬물밖에 없어서 찬물로 녹였거든요. 일단 급한 대로 그걸로 했고, 그 다음에 다음날 되니까 소다물이 어떻게 됐냐면요. 그 소금 그거 끓인 것처럼 이렇게 되더라고요. 소금처럼 증발해서 소다가 다시 돌아왔었어요.
제희야! 제희야! 동생아!
왜?
언니 유튜브 하고 있다. 니도 볼래, 언니 거?
응, 응.
그러면은 줘봐.
만져볼래.
어, 그거 핸드폰 줘봐봐.
왜, 싫어.
아니, 그래야지 이걸 볼 수 있어, 언니 거를.
싫어.
아, 언니가 유튜브 하는 건데, 아. 만지지 마. 언니가 언제 할지 몰라.
만져볼래.
근데 그것만, 이것만 만져봐. 아니야, 아니야, 제이 하지 마.
뭐라고 써야 돼? 이거 쓰게.
실시간.
실시간?
어, 액괴 실시간.
액괴 실시간?
어, 제가 덕자가 겨우겨우 한 명이 됐어요. 아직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제 친구들도 유튜브를 한답니다.
실시간. 뭐라고 했지? 액괴 실시간?
응.
에.
제이야, 문 닫고 와. 동생아, 문 닫고 와. 네. 언니가 너의 이름을 지어줄게.
이건 뭐.
동생아, 내가 너의 닉네임을 정해줄게. 언니는 뷰티미고, 너는 뭐냐면, 어, 너는 뭐냐면, 어, 티미.
응. 액괴 실시간 써줘.
뷰, 뷰미해. 너는 뷰미. 잠시만요, 여러분.
액괴라고 써봐, 그냥. 실시간 액괴? 이게 뭐야?
하지마.
할로윈 같다. 이거 만져볼래, 한번.
아, 야, 제이야. 뭐 하는 거야? 야, 하지마. 여러분, 죄송해요. 제 동생이 너무 말썽꾸러기라.
네가 이렇게 실시간 쳐. 음, 때문에 제 핸드폰 날리게 생겼어요. 네, 주변에 묻은 거죠. 이렇게, 아, 쓰레기 저리가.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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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다른 사람 다 나오는데 왜 언니만 안 나오지?
언니는 밑에 내려가만 있어.
아, 언니가 마지막으로 해가지고. 어, 되게 많다. 와, 끝이 없어. 제일 밑에?
응. 여러분 언제든지 들어오시면 환영입니다. 제가 지금 집이라서 내복을 입고 있어서.
끝이 없는데?
그럼 언니가 보내줄 테니까 어 네가 카톡 봐. 언니 거 언니가 보내준 카톡.
끝으로 왔는데. 어떡해. 됐어?
응. 여러분, 여러분. 어, 드디어 한 명이 들어왔어요. 안녕하세요. 한 명이 들어왔어요. 안녕하세요.
먼저 네.
그런 거 볼 거면 언니 옆에서 떨어져. 언니 방에서 나가.
언니가 보고 있는데?
아, 여러분.
아!
아, 제이야 말하지 마. 좀. 그럼 거실에서 봐, 제이야.
알겠어! 말하지 마! 야! 엄마!
여러분 죄송해요. 하. 여러분 제가 이렇게 오랫동안 만들, 못 만드는데, 어, 한 명이 들어왔으니까, 음, 덕자가 한 명이거든요. 제가 지금. 아니요. 아직 덕자가 한 명인데, 지금 이 얘기에서는 최고로 큰 폭풍이었습니다. 여러분, 죄송해요. 음. 제가 요즘에 스트레스 고민이 너무 많아요. 아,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 교회도 다니지, 학원은 매일매일 일곱 시에 끝나지. 그래서 토요일밖에 쉬는 날이 없는데 그 토요일도 어디, 어디 가서 고생해야 공부할 때도 있, 있습니다. 그럼 다시 새롭게 시작하는 것처럼, 아, 한 명 나가셨네요. 다시 새롭게 시작하는 것처럼 제가 할 건데요. 잠시만요. 음, 죄송해요. 여러분, 저 이름 좀 바꾸고 올게요. 일단, 일단은 어, 안녕하세요. 혹시 제 친구분인가요? 어? 제 친구분이면 제가 이름을 뷰티미로 바꾸고 듣고 있, 있으시죠? 제가 이름을 뷰티미로 바꾸고 올 테니까 거기로 제가 카톡을, 어, 제 친구만 제가 카톡을 다시 보내드리죠. 바꾸고 올게요.